할렐루야. 길위의 말씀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진을 치라. 삼십이 절입니다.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들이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을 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의 삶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어떤 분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힘차게 대답하시는 분도 계시죠. 또한 어떤 분은 가족이요, 또는 돈이나 성공이나 건강이요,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진을 칠 때 아주 특별한 질서를 정하셨다고 나옵니다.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각 지파를 배치하고 그 중심에는 레위 지파, 그리고 그 레위 지파의 중심에는 회막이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요? 이게 단순한 군사적 전략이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도록 훈련시키고 계셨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자기 지파의 깃발 아래 진을 쳤지만 그들의 진짜 중심은 회막, 즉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회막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회막이 머물면 같이 머물고 회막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고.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중심에 모셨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늘 기쁘고 평안하기만 했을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불평이 많았습니다. 아니 하나님, 여기 물도 많고 풀도 많은데 여기 좀 정착하면 안 될까요? 이 좋은 땅을 버리고 또 가야 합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아무리 좋은 환경이어도 아무리 편한 곳이어도 회막이 움직이면 짐을 싸야 했습니다. 반대로 뱀이 득실거리고 물 한 방울이 없는 곳에 회막이 멈추면 아무리 싫어도 짐을 풀어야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일 박 이 일 캠핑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텐트 치는 것도 힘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축축한 텐트를 또 걷어야 하고 차에 싣고 다시 돌아와서 말려야 하고, 아 이게 너무 좀 번거롭더라고요.
그런데 고작 일 박 캠핑을 하는데도 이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일 박 이 일이 아니라 사십 년 캠핑 생활을, 그것도 이백만 명이 함께 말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밥을 먹다가도 회막에서 구름이 떠오르면 밥 숟가락 놓고 짐을 싸야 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울고 노인들은 힘들어하고 짐은 무겁고, 솔직히 저였다면 하나님 저 그냥 여기 눌러 앉을게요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의 중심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이런 실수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눈앞에 보이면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이 나와 다르면 어, 하나님 잠깐만요. 기도해보고 결정할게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누구한테 무슨 기도를 더 하시는 겁니까? 우리는 내가 원하는 길은 하나님의 응답으로 여기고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은 하나님 더 기도해 볼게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중심의 삶은요, 내 유익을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움직이면 움직이고 하나님이 머물면 머물렀습니다. 그게 하나님 중심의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때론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고 선택의 기도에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 중심에 계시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꾸 이 길이 맞을까 고민하지만 중요한 건 내가 가는 길이 아니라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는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면 어디든지 안전한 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면 어디든지 축복의 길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마음의 중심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고 있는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따라가고 있는지, 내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회막을 중심으로 두고 살았습니다. 이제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 중심의 삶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움직이면 나도 움직이고, 하나님이 머물면 나도 머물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나도 순종하고, 그럴 때 우리의 삶이 광야 같은 환경 속에서도 안전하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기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도 순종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선하심을 따라 주님을 찬양하는 자 다 될 수 있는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선택의 시간들이 늘 있습니다. 이 길을 가나 저 길을 가나 우리가 만약 하나님 길을 따라간다면 좌로 가나 우로 가나 그 길은 하나님의 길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